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시흥에서 농사 짓는데요. 한 17년 정도 됐고, 지금 연자, 연잎, 뭐 연꽃 짓고 다음 달부터는 연근을 캘 예정입니다.
네. 지금 무농약 인증 받으신 거는 어떤 계기로 받으셨나요?
아, 무농약은 저희가 원래는 제초제를 안 하긴 하는데 여기가 시흥이 원래 항공방제를 했었어요. 그래서 항공방제 때문에 못하고 있다가 이제 경기두레생협에서 같이 그때 같이 이제 서명운동도 하고 해서 저희도 동참을 많이 해가지고 다행히 지금은 저 항공방제를 이제 친환경으로 하기 때문에 거의 그때부터 한 저희가 납품한 지는 한 3, 4년 된 것 같아요. 그때부터 하기 시작했어요.
네. 이 제품들이 학교에도 그대로 납품이 되고 있나요?
네네, 학교 급식에도 많이 나가고 저 생협에도 많이 해주셔서 저희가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
네. 그 연자가 요번에 새로 들어오는데요.
네네네.
혹시 먹는 방법이나 효능 좀 설명해 주세요.
연자는 원래 좀 약간 고급 음식이에요. 그리고 연 중에서 최고 효능이 있고, 그래서 이제 위에 심신 안정 효과도 있고, 또 이제 머리 뇌기능 활성화를 시켰기 때문에 치매 예방에도 아주 좋아요. 그래서 그 밥에다 한 세네 알씩 넣어서 드시면 좋고, 갈비찜이나 뭐 갈비탕 끓일 때라든지 아니면 어떤 뭐 된장찌개 같은 데 넣어도 괜찮아요. 근데 약간 좀 가격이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드시면 맛있어요. 네.
네.
예, 그러니까는 이제 또 양치 많이들 심었잖아요. 그 농사도 그래.
50, 와, 50kg 땄습니다. 네, 저희가 근데 연근을 또 이제 김치 담을 때 영상에 쓰실 거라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연근 김치는 혹시 만들어 보셨어요?
아, 저희는 동치미 할 때라든지 또 김장김치 항상 썰어서 넣어요.
아,
그러면 그게 물르지도 않고 해서 아삭아삭하니 나중까지도 맛있어요.
아, 아, 김장 김치에도 그냥 썰어서 무 넣듯이?
예, 김장김치. 예, 무 넣듯이 넣어도 슬라이스 치면 걔가 자연스럽게 또 부서지니까 그렇게 뭐 크기에 신경 안 쓰고 썰어서 넣으면은 나중에 그거 골라 먹는 재미도 좋아요.
네, 네. 아, 아, 그렇구나.
예,
네, 네,
선생님, 이제 연근 하시니까 뭐 우리의 연근 자랑
네네.
음, 네.
뭐 요런 거?
타 지역하고 뭐 땅이 다르다든가 뭐가 다르다든가 그런 거.
어, 뭐 타 지역이나 뭔가 그 자랑할 거.
저희 지역은 저 진흙이 많은 지역이고 저 대구 쪽은 사토예요. 그래서 연근이 되게 크고 굵지만 이제 밀도가 낮아서 우리 것이 그쪽에는 저 약간 쓴맛도 또 많고, 근데 저희는 데치지 않아도 바로 먹을 수 있어요. 여기는 저 하에 뭐 <laughs> 이제 바다하고 육지하고 만나는 지역이라서 옛날에는 여기가 염전이었다 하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약간 간간한 것도 있지만 또 맛도 좋아요. 밀도가 아주 기후 탓도 있고 해서 밀도가 높아서 맛있어요. 대구 쪽하고는 전혀 다릅니다. <laughs> 네, 그렇죠.
비교가 안 되는 건가요? 월등히 좋은가요? 아,
그러면 거기 거는 우리가 취각을 하는데 취각을 하면 잘 안 돼요. 밀도가 낮아서. 근데 우리는 확실히 그 취각도 잘 되더라고요.
음,
해보니까.
궁금한 게 있는데 그냥 편하게 그냥 아니, 다른 데는 그러면 농약을 많이 치면서 하는 연근 농사도 있어요?
그렇죠. 이제 제초제. 이게
제초제를 쓰는 농사도 있어요? 연근 농사도 있어요?
그렇죠. 있죠. 왜 그러냐면 이게 초창기에는 연근 올라오기 전에 풀이 굉장히 많이 나요.
어,
제초제 안 하기 때문에.
아,
지금 이게 풀 3번, 4번 맸어도 이렇게 막 가에 또 많은 거예요.
아,
그러니까 그런 거 인건비 문제라든지 그런 것 때문에 많이 할 거예요, 아마. 제가 직접 보지는 않았지만.
아.
근데 저희도 이게 제초 작업이 봄에 굉장히 힘들어요. 안 하면은 연근이 일어나지를 못하기 때문에 또 그런 걸 신경 많이 써요.
누가, 그러면 제초할 때는 누가 몇 분이서 하셔요?
저희 여자분 저 네 사람, 남자분 세 사람 해갖고 한 7명.
어, 아, 그러시구나.
그러니까는 한 번 해서는 안 되고 풀이 또 작게 올라올 때 얼른 해야 되기 때문에 한 세 번, 네 번을 돌아야 돼요, 이거.
음, 아, 그렇구나.
근데 이제 그러기 때문에 그래도 풀이 많아, 나중에 보면 또.
아, 음.
그래서 그 정도로 해요.
근데 말씀 너무 잘하신다.
네.
근데 너무 어둡다.
네. 그러면 또 하나 더 생협의 조합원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. 연근 이제 마지막으로 홍보하면서. 네.
아, 저희가 이제 연근은 생협에 저희가 또 내고 저도 또 책임 조합원이고 해서 생협 많이 이용하는데 생협은 어쨌든 믿을 수 있잖아요. 우리가 뭐든 사든지 간에 믿고 사는 거기 때문에 신뢰가 있기 때문에 저희 연근도 항상 들어가면은 이제 빨리 안 팔리면 좀 그렇긴 한데 여러분들이 좀 많이 좀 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싱싱한 거 많이 보내드릴게요. <laughs>
네, 감사합니다. 네.
고맙습니다.